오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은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땅을 차지하고 가나안 거민들 정복한 이야기 이후에 이제 요셉의 후손들, 즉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죠. 이 후손들이 베델을 점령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탐꾼을 보냈는데 이 베델에서 한 사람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만났을 때 이 정탐꾼들이 성문이 어디냐? 우리에게 알려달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선하게 대해주겠다. 즉 나중에 보호해주고 그 가족들 보장해주겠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사람이 그 성 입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베델에 침략을 해가지고 그 성을 다 점령했습니다. 그때 정탐꾼들에게 그 성문의 입구를 가르쳐 준 사람은 어떻게 됐는가? 그 사람은 그 가족들을 다 어, 놓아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라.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일평생이 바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성읍에서 나왔던 사람이 정탐꾼을 못 만났다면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성읍에 살다가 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도 죽고 그 가족들도 다 죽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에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협력하고 협조했기 때문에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하죠. 나와 내 가족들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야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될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을 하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믿음이 훌륭하신 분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고 겸손히 순종하는 분들 만나는 것이 복 중에 복입니다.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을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선배, 후배, 동료들을 만나면서 공부하고 일하고 생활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힘 있는 사람 만나기만을 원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신실한 믿음의 성도가 바로 내 친구요, 내 가족들의 친구가 많이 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자녀들에게 이와 같이 믿음 있는 분들 친구가 되고 선배가 되고 후배가 되고 동료가 된다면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복된 삶을 살겠습니까? 직장에서 일하는 남편들, 사업하는 남편들에게 믿음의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한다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항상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형통케 하시는 남편이 될 것입니다. 아내에게 신실한 믿음의 친구들이 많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많고 선배 후배들이 많을 때 아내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평안을 얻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므로 가정을 세우고 남편을 격려하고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우는 훌륭한 어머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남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이 도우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